최근에 제가 런닝을 시작했어요. 그러니까 런닝을 시작한 이유가 원래 평소에도 저는 운동을 하는 걸 뭐 이렇게 딱히 싫어하는 편은 아니에요. 단지 시간이 없거나 아니면 뭐 이유가 있어서 보통 운동을 못 하고, 될 수 있으면 저는 운동을 꼭 하려고 하는 편이거든요. 근데 어 최근에는 이제 제가 교통사고가 났었고, 교통사고가 나서 삼 개월 정도를 제가 헬스장을 못 갔어요. 제가 일을 하더라도 이제 쉬는 날이라도 제가 무조건 헬스장을 꼭 가는 편이었는데, 어, 허리가 나가니까 운동이고 뭐고 할 생각 자체가 안 들더라고요. 왜냐면, 어, 아프니까. 아프니까 뭐 할 엄두가 안 났고, 그리고 헬스장을 제가 일 년치 결제를 했었는데 오월 달이 이제 마지막이었고, 헬스장을 재등록하기에는 제가 어, 불안정했어요, 조금. 그러니까 직장이 계속 지속될지 안 될지를 모르니까 헬스장을 이제 함부로 길게 끊는 게 좀 부담스럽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헬스장을 못 끊었었는데, 어, 끊었으면 큰일 날 뻔했죠. 다행히 안 끊었는데 제가 그 퇴사를 당해가지고 제가 그렇게 된 건데, 어쨌든 어, 운동은 해야겠는데 돈은 없으니까 나가서 뛰자. 마침 또 요즘 런닝이 유행이잖아요. 그러니까 돈 없이 운동할 수 있는 것 중에 제일 좋은 것 중에 하나가 런닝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어, 런닝을 처음 시작한 게 이제 팔월 십칠일인데, 와, 진짜 저는 제가 이 분을 못 뛸 줄은 몰랐어요. 그러니까 속도도 육이면은 그렇게 빠른 건 아니거든요. 뭐 빨리 뛰기는 했지만 처음 뛰는 거니까. 근데도 어, 일 분 사십칠 초, 그러니까 이 분을 못 뛰겠더라고요. 숨이 차가지고. 숨이 너무 차서 못 뛰겠더라고요. 그리고 어, 그 다음 날은 그래도 이 분으로 늘고 이렇게 시간이 천천히 계속 늘었어요. 근데 어, 최고 기록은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여, 어, 팔 분 사십 초고, 어, 그 뒤로는 이게 기록이 준 게 어, 육 분 이십 초짜리 이거 기록은 제가 좀 많이 먹었어요. <laughs> 그날 많이 먹어가지고 몸이 무거워서 안 뛰어지고, 그리고 이제 구월 오일 어제 뛰었죠. 어제는 모르겠어요. 그러니까 옷이 좀 불편했거든요. 제가 어제도 면접을 봤는데, 음, 그거는 이제 이따가 얘기하고 다른 영상에서 얘기를 할 건데, 이제 면접 보고 복장이 아무래도 막 긴팔에다가 좀 단정한 옷이었어요. 근데 뭐 이것도 핑계라면 핑계인데, 어, 반바지 입고 뛰다가 어, 좀 이렇게 갖춰 입고 뛰려니까 좀 안 뛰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좀 금방 지쳐가지고 사 분 오십 초밖에 못 뛰었는데, 어, 런닝을 왜 해야 되냐면 일단 돈이 안 들어요. 돈이 안 드는 게 저는 정말 최고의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뭐 다른 분들은 뭐 모르겠어요. 기준이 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저는 돈이 안 드는 게 첫 번째로 최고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, 그리고 어, 눈치 볼 게 없어요, 사실. 그러니까 런닝을 어디서 하느냐에 따라 다른데 저는 이제 런닝을 뛰게 만들어 놓은 그런 길이 있단 말이에요. 아마 서울 사시는 분들이나 뭐 지방에 사시는 분들도 그 천, 개천 같은 곳에 이제 무슨 천이라고 하죠. 그런 데를 가보시면 대부분 길이 잘 돼 있어요. 뛰기 되게 좋게 잘 돼 있고, 그래서 저는 그쪽에서 이제 뛰고 있고, 그리고 이제 유산소를 하면서 느낀 게 제가 헬스는 했을 때 근력 운동 위주로만 하고 유산소라고 해봤자 이제 뭐 천국의 계단 십 분 정도, 그리고 이제 런닝머신은 걷는 것만 했어요. 약간 빠르게 걷는 정도만 했는데 어, 런닝 왜 좋냐면요. 그러니까 헬스를 다닐 때는 그러니까 힘이 덜 들어요. 그러니까 무언가를 옮기거나 뭐 무언가를 이렇게 할 때 있어서 그 힘이라는 게 거의 안 들어요. 근데 어, 유산소는 뭐냐면요. 힘은 들어요. 대신에 호흡이 지치지가 않아요. 그러니까 지치지가 않는다는 게 좀 맞는 것 같아요. 되게 안 지쳐요. 그러니까 어, 이 정도면 숨이 차야 되는데 숨이 안 차요. 그러니까 힘은 들어도 숨이 안 차고, 그러니까 근력 운동을 많이 할 때는 숨은 차는데 힘이 덜 들어요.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. 그래서 어, 지구력이라고 하는데 무언가를 이렇게 지속할 수 있는 힘을 키워주는 게 유산소인 것 같고, 어, 헬스는 약간 한 번에 들거나 뭐를 옮기거나 이런 데 있어서 안 힘들어요. 별로 힘들지가 않아요. 그러니까 짧고 굵게 하는 일에 있어서는 근력 운동이 최고인 것 같고, 그리고 이렇게 좀 길게 운동을 하는 거에 있어서는 유산소가 좋은 것 같아요. 어, 정말 최근에 런닝을 하면서 느끼는 게 되게 지치지가 않는다는 걸 느껴요. 어, 어, 여기 정도면은 내가 이거를 했을 땐 지쳐야 되는데 지치는 게 없어요. 그러니까 지하철 같은 것도 제가 솔직히 걸을 일도 많이 없고 집에만 있다 보니까 지하철 계단 오르는 게 너무 힘든 거예요. 막 숨이 차요. 그러니까 물론 계단이 좀 많은 곳이 있긴 있는데 그래도 사실 숨이 찬다는 게 좀 웃긴 거잖아요. 근데도 저는 숨이 좀 찼단 말이에요. 계단 오를 때. 근데 안 힘들어요. 숨이 안 차요. 그리고 이제 아파트도 제가 저층에 살고 있긴 한데 애매한 층수에 살고 있어요. 사실 걸으려면 걸을 수도 있는데 굳이 걸을 필요가 없으니까 엘리베이터를 타는데 어, 요즘은 그냥 계단으로 올라도 그렇게까지 안 힘들어요. 그래서 정말 러닝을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. 이게 지금은 뭐 유행이라서 그런데 저도 유행으로 시작한 것도 맞아요. 유행으로 시작한 것도 맞는데 그래도 어, 이 유행을 시작을 했으면 그냥 계속 가보는 것도 어떨까 싶어요. 어차피 유행한 김에 막 한 번쯤 따라해보고 맞으면 계속 유행을 따라가고 자기가 유행이 끝나더라도 해도 되는 거고, 만약에 어 아니다 싶으면은 안 하셔도 되는 거잖아요. 그리고 음 제가 좀 좋아하는 게 어 그러니까 이봉주라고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어요. 그러니까 이봉주라고 들어보셨을 수 있는데 이제 저희 나라 마라톤 선수 중에 한 명이죠. 그리고 어, 황영조라는 올림픽 메달리스트가 있어요. 금메달리스트 황영조 님이 계신데 어, 그분이 그러는 거예요. 런닝이라는 게 되게 원시적인 운동이래요. 어, 당연하죠. 그냥 사실 어, 뭐 런닝에 무슨 자세가 무슨 자세가 있다 그러는데 결국에는 그냥 뛰는 게 다예요. 뛰는 게 다예요, 그냥. 근데 너무 어렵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, 사람들이. 아, 뭐 미드풋, 무슨 풋, 뭐 어떻게 뛰어야 되고 어떤 자세를 그 물론 그렇게 뛰는 게 좋고 그렇게 뛰는 게 맞을 수도 있어요. 선수가 되려면. 근데 저희는 일반인이잖아요. 그러니까 건강을 위해서 뛰는 데 있어서 어 뭐 이렇게 부상을 방지하고 이런 거야 당연히 중요하지만 근데 선수처럼 뛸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. 그리고 대단한 준비물이 필요한 게 아니에요. 그냥 여러분 신발 신고 밖에 나가서 뛰면 그게 런닝이에요. 정말 별게 없거든요. 그리고 런닝이라는 게 어, 황영조 이제 선생님께서 메달리스트께서 하신 말이 한 번도 안 쉬고 뛰는 게 중요하대요. 그러니까 멈춰서 걸었다가 뛰는 거는 런닝이 아니래요. 런닝 뜻 자체가 한 번에 계속 뛰는 걸 런닝이라고 한대요. 그래서 저는 어, 팔 분이라는 게 사실 별거 아니지만 저는 팔 분 동안 한 번도 안 쉬고 뛴 거예요. 그러니까 여기 있는 모든 기록이 한 번도 안 쉬고 뛴 거예요. 물론 이게 별거 아니죠. 근데 어, 저는 제 목표가 그거예요. 하루에 십오 분에서 이십 분 뛸 수 있는 체력 만드는 게 제 목표고, 그리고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뛰고 이제 그게 가능해지면 저는 삼 킬로미터 뛰는 게 목표예요. 그러니까 시간은 상관이 없어요. 저는 그냥 하루에 삼 킬로미터를 뛰는 게 최고의 목표이자 제 종착점이에요. 왜 삼 킬로미터냐? 어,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어, 십 킬로미터 사십일 점 일구를 내가 뛸 필요가 있나 싶은 거예요. 뛸 필요도 없고, 어, 뛸 이유도 모르겠어요. 사실 그 정도 거리를 어, 뛰어야 될까 싶은 거죠. 물론 이게 뭐 마라톤이나 이런 걸 비하를 하는 게 아니라 어, 당연히 의미가 있을 수 있죠. 근데 저는 선수가 아니고 저는 건강하게 건강을 유지하는 게 저는 목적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리고 뭐 하루 이틀 하고 접을 게 아니고 그냥 저는 평생 뛰면서 가볍게 뛰면서 건강을 유지하고 어, 체력을 이렇게 잘 보존하고 약간 이런 게 저는 목표이기 때문에 저는 그래요. 그러니까 삼 킬로미터를 뛰는 게 목표고 저는 그냥 여든 살, 아흔 살 돼서도 삼 킬로미터를 뛰고 싶어요. 네, 그게 그냥 제 목표예요. 물론 이거를 매일 할 필요도 없고 비가 오면 쉬어야 되고 당연히 비가 오면 쉬어야 되죠. 선수도 아니고. 그리고 뭐 무릎이 아프거나 뭐 몸이 안 좋으면 그날은 쉬는 거죠. 근데 뭐 무릎이 아픈 적은 없고요. 그냥 뭐 종아리가 너무 땡기거나 이래서 쉬기도 하고 면접 때문에 쉬기도 하고 뭐 이랬어요. 그래도 어쨌든 지금까지 저는 열 번을 뛰었고 앞으로도 계속 뛸 생각이에요. 그리고 어, 이 기록을 어, 종종 올리려고 해요. 왜냐하면 더 나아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고 저도 이제 저를 증명하고 싶은 게 있기 때문에 어, 지금 이렇게 런닝을 하고 있고 여러분들한테도 저는 정말로 추천드리고 싶어요. 정말 뭐 대단한 게 아니에요. 그냥 운동화 신고 밖에 나가서 뛰면 그게 런닝이에요. 그래서 저는 좀 황영조님한테 되게 용기를 많이 얻었어요. 런닝이 되게 대단하고 어렵다고만 생각을 했는데 어, 원시적인 운동이래요. 그냥 뛰면 되는 거래요. 그러니까 그 말 듣고 저도 용기를 많이 냈으니까 어, 여러분들도 좀 용기를 내서 런닝을 같이 해보는 게 어떨까 이렇게 좀 얘기를 해주고 싶고 어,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고 힘이 됩니다. 하고 싶은 말이나 궁금한 거 이제 링크 통해서 보내주시고 댓글 남겨주시면 영상으로 제가 또 만들어서 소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